안녕하세요. 게임두의 쎄오입니다. 지난 한 주간의 주요 뉴스를 정리해드리는 뉴스왓쎄오 시간입니다. 지난 한 주 동안에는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십팔 년 만에 후속작으로 출시되는 쉔무 쓰리가 논란에 휩싸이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쉔무 쓰리는 이천십오 년 펀딩을 시작해 반나절 만에 목표 금액인 이백만 달러를 돌파, 최단 시간 펀딩 달성 비디오 게임으로 기네스북에 오르기도 했으며 이천십팔 년 시월 최종 약 칠백십팔만 달러, 한화로 약 팔십일억 원을 모금해 큰 화제를 모았던 게임입니다. 하지만 애초에 피씨 버전을 스팀으로 출시할 방침이었으나 이번에 에픽게임즈 스토어와 독점 계약을 체결하며 에픽게임즈 스토어에만 기간 독점으로 발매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반감을 가진 일부 이용자들이 펀딩에 대한 환불을 요구하자 개발사인 와이에스넷은 환불은 허용하지 않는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더불어 에픽게임즈 스토어에 올라온 쉔무 쓰리 상세 페이지에는 아홉 개 지원 언어 중 한국어가 제외되어 있어 펀딩에 참여한 국내 유저들은 물론 게임을 기다리던 다른 국내 유저들도 큰 실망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쉔무 쓰리는 여러 번 연기 끝에 오는 십일월 십구일 플레이스테이션 포와 피씨로 정식 출시 예정입니다. 캡콤이 몬스터 헌터 월드의 대형 확장팩 몬스터 헌터 월드 아이스본의 한국어 플레이스테이션 포 버전 베타 테스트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유월 이십일일 십구 시부터 유월 이십사일 십팔 시 오십구 분까지, 유월 이십팔일 십구 시부터 칠월 일일 십팔 시 오십구 분까지 두 차례로 나누어 진행되며 일 회차는 플레이스테이션 플러스 이용자에 한해, 이 회차는 플레이스테이션 네트워크 접속이 가능한 일반 유저들에 한해 참가 가능합니다.
第五 期調査団の ハンター諸君、すでに 新大陸を駆け 回っている方も、 初めましての方も、モンスター ハンターワールドあがたのは海の 彼方に飛び去る ペリキエルの大 群。そして
이번 베타 테스트 버전은 온라인 전용으로 오프라인에서는 플레이가 불가능하며 게임 내용 및 일정이 예고 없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
モンスターはそれぞれの環境で 弱肉強食の 世界を懸命に生き 抜いています。
이번 빌드에서는 남성 여섯 종, 여성 여섯 종, 동반자 여섯 종의 캐릭터, 신규 액션 클러치 클로, 새로운 이동수단 몬스터 라이드, 열네 종 모든 무기에 추가된 신규 액션 및 연계 등을 체험할 수 있으며 초급 도스자그라스의 수렵, 중급 버프바로의 수렵, 티가렉스의 수렵 등 삼 종의 퀘스트가 진행됩니다.
環 境に順応し、自然と彼らはハンターの パワースリンガーの 機能をご紹介します。調 査を進めれば彼らの手ハンター の武器が いろいろな仲 間をパワ ーアップ。狩猟部へ調査を開 始したのです。
더불어 각 퀘스트를 클리어하면 본편에서 사용 가능한 유용한 아이템 팩 등을 선물로 제공합니다.
地に何が待ち受けがモンスターへと。
몬스터헌터 월드 아이스본은 구월 육일 발매될 예정입니다. 이번 이쓰리 이천십구를 통해 발매일이 올해에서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일로 연기된 모여봐요 동물의 숲의 연기 이유가 밝혀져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닌텐도 아메리카 사장 더그 바우저는 아이지엔과의 인터뷰를 통해 이번 연기 이유를 우리의 가장 중요한 가치는 사람들을 미소 짓게 만드는 것이며 이는 직원들에게도 해당되어 일과 삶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서라고 밝혔습니다. 더불어 이번 발매 연기에서 보았듯이 우리는 내놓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게임을 출시하지 않으며 우리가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부분이다 라고 밝히기도 했는데요. 무인도를 배경으로 자유로운 라이프를 만끽할 수 있는 모여봐요 동물의 숲은 한국어화되어 발매될 예정입니다. 지진 재해를 테마로 한 절체절명도시의 최신작 절체절명도시 사 플러스 Summer Memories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발매됩니다. 절체절명도시 사 플러스는 현대 도시의 재해 속에서 주인공의 생존을 그린 서바이벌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기존 시리즈와는 달리 거대 지진 발생으로부터 일주일을 그리고 있으며 붕괴된 건물뿐만 아니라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관계에도 중점을 둔 작품입니다. 그 밖에 갈증, 배속 상태, 스트레스, 배설 등 생리현상 요소가 탑재되어 있으며 가방 크기에 따른 아이템 수 제한 등으로 주인공이 처한 상황을 느낄 수 있도록 설정되어 있습니다. 더불어 다양한 장면에서의 선택지에서는 정해진 기준은 없으며 무엇을 선택하든 모두 정답이 되는 것이 절체절명도시가 제안하는 플레이 스타일입니다. 또한 피에스브이알을 대응하여 특정 스테이지에서 주인공이 방문했던 장소를 직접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여름 내에 한국어화되어 발매될 예정이며 한국 유저를 위한 한국어판 전용 코스튬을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Steam.
온라인 게임 플랫폼 스팀이 게임 스트리밍 서비스 리모트 플레이를 공개했습니다.
All the games you love.
지난 십사 일 업데이트를 통해 선보인 리모트 플레이는 같은 네트워크에서만 이용 가능했던 홈 스트리밍을 개선한 버전으로 같은 네트워크가 아니더라도 인터넷만 원활하다면 언제 어디서든 모바일 기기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리모트 플레이를 위해서는 피씨에 스팀이 접속해 있어야 하며 티비나 모바일 기기에 스팀 링크 앱을 설치한 뒤 간단한 인증을 거쳐 기기 간 페어링이 이루어집니다. 이로써 고사양의 게임을 공간의 제약 없이 인터넷만 원활하면 즐길 수 있으며 각종 커뮤니티의 후기에는 와이파이망을 이용해 플레이 시 약간의 input lag은 느껴지지만 플레이에 큰 문제는 없을 정도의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네, 다음으로 한 주간의 신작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검극 대전 격투 게임 사무라이 쇼다운이 자막 한국어화되어 유월 이십칠일 발매됩니다. 사무라이 쇼다운 시리즈의 최신작으로 십일 년 만에 선보이는 리부트 작품입니다. 사무라이 쇼다운 원의 일 년 전 이야기를 다루고 있으며 언리얼 포 엔진을 채택하여 비약적으로 발전한 영상미를 보여줍니다. 더불어 에이아이가 플레이어의 행동 패턴을 학습하여 고스트를 만들어내는 혁신적인 기능도 탑재하고 있습니다. 세 명의 신규 캐릭터가 포함된 총 열여섯 명의 캐릭터가 참전하며 디엘씨를 통해 지속적으로 추가될 예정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포, 엑스박스 원으로 발매되며 가격은 육만 이천 원입니다. 닌텐도 스위치와 피씨는 추후 발매될 예정입니다.
만들고 플레이하는 슈퍼마리오 메이커 투가 유월 이십팔일 자막 한국어화되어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됩니다. 마리오 코스를 직접 제작하거나 공유할 수 있는 슈퍼마리오 메이커의 최신작으로 다양한 편집 도구와 오브젝트 및 새로운 코스 등이 대거 추가되고 초심자를 위한 스토리 모드나 온라인 모드를 통한 경쟁 및 협동 플레이 등 전작에 비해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 십이 개월이 포함된 처음 만나는 온라인 세트가 칠만 구천팔백 원, 일반판이 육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수사 어드벤처 게임 싱킹 시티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유월 이십팔일 발매됩니다. 공포문학의 거장의 세계관에 착안한 오픈 월드 기반의 수사 어드벤처 게임으로 도시의 절반이 물에 잠긴 마을 오크몬트에서 플레이어는 사립탐정이 되어 초자연적인 현상의 정체를 밝혀야 합니다. 각각의 사건을 다양한 방법으로 해결하고 행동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는 개방형 수사 시스템이 특징으로 악몽과도 같은 괴물들과 천구백이십 년대의 다양한 무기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포는 오만 구천팔백 원, 피씨로는 사만 구천팔백 원에 발매됩니다. 엑스박스 원은 정발되지 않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자님들 이번 한 주도 즐거운 한 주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유익한 소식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私は君が思ってるほど強くはない。